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국가보훈처입니다.
올해도 보상금이랑 수당이 오른다고 하던데 얼마나 오르는 거죠?
네, 올해 물가 상승률은 1%, 경제 상승률은 3% 인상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. 보상금은 물가 상승률 등의 경제지표보다 높거나 같은 수준의 3%가 인상됩니다.
그럼 수당은 어떻게 되나요?
네, 수당은 대상별로 차이가 좀 있으신데요. 우선 전상군경에게 지급하는 전산수당은 월 23,000원에서 9만원으로 약 4배가 인상됩니다. 625 전몰 순직 군경 자녀수당과 고엽제 수당은 각각 3%가 인상되고요. 참전 명예수당과 무공영예수당, 4.19 혁명 공로수당은 월 2만원씩 인상됩니다.
지금 얘기하신 거 말고 다른 수당은 더 없을까요?
지금까지 안내해드린 것 외에도 상위 1급에서 2급에 해당하는 중상위 국가유공자 간호수당은 5%가 인상되고 생활조정수당은 3%, 독립유공자 후손 생활지원금은 월 1만원씩 인상됩니다.
그럼 인상되는 보상금이나 수당은 이달부터 받을 수 있는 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 보상금이나 수당 인상분은 1월부터 적용, 지급되는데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 경우에 주소지 관할 보훈청이나 국가보훈처 상담센터 1577-0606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